안녕하세요. 저는 광영여고 유도부에 재학 중인 이 학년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선수 강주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영여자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마이너스 오십이 킬로그램 신유미입니다.
저는 중학생 때는 체육관에서 생활체육으로 운동을 했었는데 그 고등학생 때는 엘리트 유도 선수를 하고 싶어서 학교를 찾던 도중에 광영여고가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우수한 팀이라고 해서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중학생 때 전지훈련을 왔었는데 그때 운동하는 거 보고 분위기도 좋고 굳히기 같은 것도 되게 잘해서 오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있는 광영여자고등학교 유도감독 현숙희라고 합니다. 저 또한 선수 시절 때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표팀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선생님들을 통해서 제가 만들어졌거든요. 저도 후배에게 또 제자들에게 그걸 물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아이들이 인원은 몇 명 안 되지만 작은 체구 애들이 큰 선수를 맺힐 수 있고 체급이 틀려도 유도라는 기술을 맺힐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많이 불어넣어 줬더니 무제한 대회 단체전에서 순천만 대회 청풍리 대회를 우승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나는 너네를 키울 수 있어. 너희들이 잘 따라와 준다면 분명히 나는 성공할 거라고 믿는다. 라는 확신을 주면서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영여고 유도부를 재학 중인 삼 학년 마이너스 칠십팔 킬로그램 선수 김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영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마이너스 육십삼 킬로그램급 양재현이라고 합니다.
미래를 위해 더 열심히 재활을 하고 슬럼프가 안 오게 더 좋은 생각을 갖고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들어가기 전에 항상 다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백 퍼센트의 힘을 다 쓰자고 이런 생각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던져서 이기는 걸 우선으로 하는데 학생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이런 지식들을 하나하나 그때그때 포인트를 잡아서 알려준다면 아이들이 경기장에서 경기 운영을 할 때 지도를 받아서 실수하는 일이 없고 또 지도 때문에 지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알게끔 하는 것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중간중간에 어, 그걸 지도하고 있습니다.
대가족 같은 분위기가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십 년 전에 졸업하신 선배님들, 뭐 일 년 전에 졸업하신 선배님들 자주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친근하게 알려주셔서 그런 점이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우선 광영여고는 굳히기를 많이 하는데 굳히기를 섬세하게 하나하나 배우기 때문에 시합할 때도 연결하기도 좋고 웬만한 남자 학생들이랑도 해도 밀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여자 선수들이 체육관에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유도 선수 생활을 또 여기 와서 시작하는 선수들도 있고, 또 기존에 일 등하는 중학교에 또 유능한 선수들이 오기도 하고 해서 선수 격차가 굉장히 높은데, 그래도 어쨌든 저는 중고등학교 때 기초를 닦지 않고 않으면 대학에 가서는 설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초 체력 훈련, 웨이트 훈련, 그다음에 부딪히기, 그다음에 잡기 연습, 매치기, 그러니까 이런 그 시합에 대한 전술보다는 우선은 기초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게 저희 학교의 계획이고 목표인 것 같습니다.
전 안뒤축 걸기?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려서 거는 타이밍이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발기술과 굳히기입니다. 체급이 원래 높, 헤비급이었는데 마이너스 칠십팔로 내리고 이제 양기짝구 부르기로 많이 이겼었습니다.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그 대가를 성공으로 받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 유도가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나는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인성교육이 유도를 하면서 더더욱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요. 유도하는 선수들이 이 힘든 운동을 이겨내서 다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할 때 열심히 하고 정말 바라고 원하는 거를 기도하면서 열심히 땀을 흘리면 분명히 성공한다. 저는 그걸 철학으로 생각합니다.
운동을 마다하지 않고 되게 성실하게 눈빛이 반짝거리면서도 막 힘들고 땀 흘리면서도 으쌰으쌰하는 모습이 굉장히 이쁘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렇게 열심히 한 아이가 시합 나가서 지니까 어쩔 때는 좀 본인 스스로가 회의감도 느끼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합 끝나고 난 다음에 예은이한테 그랬어요. 예은아, 너같이 열심히 한 사람이 일 등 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니? 지금 지는 거는 나중에 더 좀 더 멋있는 기술과 선수가 되기 위해서 겪는 고난이라고 생각해라. 그래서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너는 충분히 멋있는 유도 선수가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저는 저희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할 수 있다. 너는 하면 된다. 우리 다 같이 해보자. 이런 뜻으로 저는 격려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얘들아, 내가 주장으로서 많이 부족한 점이 많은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잘 따라와주고 내가 더 잘 이끌어 나갈게. 그러니까 같이 열심히 해서 꼭 우리 우승 많이 하자. 안녕.
몇 학년이신 거예요?
삼 학년이요.
몇,
일 학년이요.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아,
고이, 고이.
고이.